안녕하세요. 애송이농부입니다. 오늘 잠깐 시간을 내서 어떤 봄나물들이 자라고 있는지 한번 살펴보기 위해서 나왔습니다. 한번 같이 찾아보겠습니다. 자, 이 친구는 누굴까요? 개망초로 보입니다. 개망초. 지금 어려서 아직 뭐 나물로 하기는 좀 어린데 더 크면은 나물로 먹을 수 있죠. 된장국에 뭐 넣어 먹어도 좋고, 아니면 나물 뭐 데쳐서 무쳐 먹어도 좋고, 아니면 묵나물로 먹어도 좋습니다. 맛이 뭐 이렇게 독특한 맛은 없고 그냥 뭐 순한 맛입니다. 먹기 괜찮은 친구입니다. 이번에는 이 나무를 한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 나무가 딱총나무라고 하는 접골목이라고도 하죠. 접골목, 딱총나무. 요게 나무를 부러뜨리면은 딱총 쏘는 소리같이 딱 소리가 납니다. 한번 부러뜨려 볼까요? 거의 소리가 비슷하죠? 속은 이렇게 스폰지 같이 그런 속으로 이렇게 채워져 있습니다. 그런 이것도 어린 순은 나물로 먹을 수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이제 잎이 나오려고 하죠. 꽃, 아, 뭐예요? 꽃. 이게 부러진 뼈를 붙여준다고 접골목이라는 이름이 붙었죠. 근데 이 나물은 새순을 먹을 수 있는데 많이 드시면은 설사를 합니다. 작년에 한번 채취해서 먹어봤습니다. 그런데 처음 먹어본 거라 그냥 먹을만 해서 좀 많이 먹었더니 그날, 그 다음날 아침에 설사를 했습니다. 그 새순이 올라오면 채취하기가 쉽습니다. 나중에 한번 새순이 좀 크면은 채취하는 걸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친구는 누굴까요?
특징이 잘 안 보이는데 지금 뭐 줄기가 다 어떻게 훼손이 돼서, 근데 제가 보기에는 우슬, 우슬로 보입니다. 우슬. 소의 무릎 저, 저기를 닮았다고 해서 우슬이라고 하죠. 약초로 많이 쓰는 친구인데 한번 캐보겠습니다. 지금 조금 전에 우슬을 좀 캐봤습니다. 이 친구를 한 시간 정도 찐 다음에 잘 건조시켜서 차로 끓여 드시면은 효과가 좋답니다. 무릎이 아프신 분들 한번 찾아서 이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들 이 친구 아시는 분은 많을 것 같은데, 특히 저 시골에 사셨던 분들 아시죠? 도깨비. 옷에 그냥 이 엄청 잘 달라붙죠? 지나가기만 해도 그냥 다 달라붙습니다. 이걸 생약명 창이자라고 하죠. 창이자. 이 창이자는 비염, 부비동염, 축농증에 효과가 좋다고 하네요. 이것을 이용할 때는 독이 있기 때문에 법제를 잘해서 드셔야 되는데, 지금 여기 가시들이 많잖아요. 이걸 다 제거를 해서 후라이팬에 뭐 볶거나 아니면 뭐 그런 식으로 해서 잘 제거한 다음에 차로 끓여 드셔야 된다고 합니다. 혹시 비염이나 축농증 계신 분들 주변에 한번 이런 것이 있으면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와, 여기 이게 누굴까요? 곰보배추 배암차즈기가 이렇게 자라고 있습니다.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얘는 좀 크네요.
배암차즈기 곰보배추, 이거 뭐 샐러드로, 뭐 생으로 샐러드로도 드신다는데 쓴맛이 강해서 쓴맛이 싫으신 분들은 뭐 데쳐서 그냥 나물로 드시던지 아니면 된장찌개로 해서 드시던지 그러면 괜찮습니다. 이게 배암차즈기는 기관지에 좋다고 하네요. 요즘 이제 나오기 시작하니까 들로 한번 나가 보셔서 한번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 친구들은 누굴까요? 크기가 막 크지는 않습니다만 보시면 아시겠죠? 냉이가 이렇게 겨울을 나고 봄이 되니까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들로 나가셔서 냉이 캐서 한번 냉이 된장국 한번 끓여 드시기 바랍니다. 자, 이 친구는 누굴까요? 아직 어려서 알아보기가 좀 힘드실 것 같기도 한데, 제가 보기에는 뽀리뱅이, 뽀리뱅이로 보입니다. 뽀리뱅이. 여기 좀 큰 게 하나 있네요. 네, 여기 좀 큰데 뽀리뱅이, 이것도 나물로 다 해서 드시죠. 그렇게 뭐 특이한 맛은 없고 그냥 데친 후 된장에 무쳐 드시면 맛이 괜찮습니다. 한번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 친구는 누굴까요? 껍질이 이렇습니다. 와, 잘 벗겨지네요. 이것이 바로 다래덩굴입니다. 다래덩굴. 이것도 어린 수는 나물로 드실 수도 있습니다. 끓는 물에 데친 후 찬물에 좀 우려서 볶아서 드시거나 양념에 무쳐 드시면 맛이 괜찮습니다. 다래나무 수액도 받아서 드시죠. 어떤 분들은.
나중에 어린 순이 나오면 그때 다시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